뭐였지? 깬다?
탈출! 재장전 중.
하하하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이게 뭐야, 이게.
적발견.
어땠는데?
아군이 한 명 남.
뭐? 뭐야. 아니, 이걸 알았어? 이걸 알아? 어떻게 알아?
간다! 자, 가자! 끝이다!
그렇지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우리 팀 아니었구나.
끝났어. 미리 말해줄 걸 그랬네. 처리했다.
스파이크 설치.
죽어라, 죽어라. 그렇지.
너무 느려.
적 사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아,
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 어디가 해체해야지. 어, 그.
파티를 열어볼까?
아.
뒤에서 적 발견.
저리 비켜! 파티를 열어볼까? 더 잘 숨었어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리 꺼져.
아, 뭐야.
뒤에 적 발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다! 궁극기 준비. 파티를 열어볼까? 폭탄받아라.
어?
가서 처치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맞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